누가 제일 기쁠 것 같습니까? 어떤 사람이 제일 좋아할 것 같습니까? 어, 내가 제일 기쁘죠. 일단은 <laughs> 내가 제일 기쁠 겁니다. 어, 근데 또 한 사람 기쁜 사람이 있습니다. 목사가 제일 기뻐합니다. 어, 설교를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 앞에 찬양만 가지고도 예배할 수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어, 찬양을 부른다고 하는 것은 천국의 삶을 지금 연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찬양함과 함께 하나님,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이렇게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또 이 찬양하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 인생이 온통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으로 하나님 메시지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큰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이사의 것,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 말씀을 준비하면서 요즘 한참 논란이 되었던 어, 한 사람의 퇴진과 관련돼서 브리핑하는 기사의 마지막 한 줄을 보게 됐습니다. 그 마지막 한 줄은 이것이었습니다. 메시지와 메신저가 다르면 국민들은 헷갈릴 수밖에 없다. 제가 굳이 누구의 이야기인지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메시지와 메신저의 삶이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고 하는 겁니다. 바야흐로 메시지 자체만이 아니라 메시지의 내용을 또 함께 살아가고 있는 그 메신저의 삶이 절실해지는 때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오늘 우리 시대의 위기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탁월한 메시지가 없다고 하는 것이 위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 메시지가 분명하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지만 메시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위기가 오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그 많은 메시지들, 요즘에야 손가락 클릭만 하면 수도 없이 많은 메시지들이 우리에게 쏟아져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많은 메시지를 들으면서도 왜 우리의 영혼이 이렇게 목마른가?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무거운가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그 메시지만큼 선명한, 그 메시지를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고민해야 합니다. 메시지보다 메시지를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다시금 고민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탁월한 메시지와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물론 주님이 말씀하신 산상수훈과도 같이 말씀의 덩어리도 있고 또 비유의 말씀처럼 삶에서 생활 속에서 친숙하게 되어지는 스토리와 같이 그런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진리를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의 사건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가 하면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던 이런저런 삶의 사건들 때문에 우리에게 주셨던 살아있는 말씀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주님의 말씀은 그냥 해본 말로 끝나지 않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에는 귀신도 복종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또 주님의 말씀 한마디에는 병든 자가 나음을 얻기도 했습니다. 또 심지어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가 나던 그 나사로도 무덤문을 열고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나사로가 세마포에 둘려가지고 그렇게 저벅저벅하면서 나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말씀보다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뭐냐 하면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도 마음이 변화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직접 오셔서 말씀하셨다고요. 주님이 눈앞에서 직접 이야기하셨다고요. 그런데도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요, 주님을 영접하기보다는 주님의 그 말씀을 거부하고 주님의 말씀을 물리치고 불의하고 이렇게 이야기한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런 겁니까? 세상에서는 두 가지 이야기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메시지와 메시지를 살아 전하는 사람들의 삶과 함께, 그래서 두 번, 세 번째 하나를 더 생각해야 돼요. 하나는 뭐냐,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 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의 태도와 자세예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어떻게 듣고 있습니까? 성경에 보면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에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됐다고요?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가지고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는다면 그 말씀은 능력 있게 다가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메시지와 함께 또 메시지를 전하는 삶과 함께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내 마음의 밭과 그 말씀을 대하는 내 믿음의 수준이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그렇게 주님이 많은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하고자 머리를 쓰고 상의하고 협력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또 이들과 함께 헤롯 당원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참 이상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은 출신도 다르고 입장이 달라요. 바리새인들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거룩하지 아니한 것, 더러운 것은 그것으로부터 분리해 가기 위해서 자신들을 거룩하게 지키려고 했던 순수한 이상주의자들이에요. 그런가 하면 헤롯 당원들은 헤롯 왕조를 지원하고 또 그들을 후원하고 있었던 그 헤롯 당원들은 현실주의자예요. 그러니까 로마의 친로마적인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근데 이상하잖아요. 이상주의자들과 그래서 세리나 또 로마 사람들에서 적대적인 이 사람들이 로마 사람들과 친로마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던 헤롯 당원들과 함께 마음을 모아서 예수님을 올무에 걸리게 하고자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런 겁니까? 그들의 마음이 삐뚤어져 있다는 거죠. 그들의 마음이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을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그 마음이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을 올무에 걸리게 하려고 했어요. 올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짐승들이나 여러 가지 가축들이 이렇게 저렇게 보호하려고 올무들을 이렇게 가끔 놔놓으면 어, 농촌이나 시골에서 이 올무에 뭐가 걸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꼼짝달싹 하면 할수록 조여들어서 결국은 목숨을 잃게 되는 게 올무잖아요. 근데 지금 예수님도 그 올무로 걸리게 하고자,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하고자 예수님을 향하여서 질문을 했다고요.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정보나 감정을 전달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말 속에는 생각이 담겨 있고 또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결단코 함부로 허투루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 때문에 치러야 될 대가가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 그 말을 가지고 지적하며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것은 놀랍게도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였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문제는 세금 얘기 같지요? 분명히 세금 얘기가 맞긴 합니다. 왜냐하면 세금을 낼 거냐 말 거냐 이 얘기니까요. 요즘에도 작년부터 종교인 과세가 실시가 돼서 저희 교회도 세금을 냅니다. 어, 세금을 내는 게 아니라 걷어 가십니다. 어, 처음부터 이렇게 걷어 가시지요. 어, 그래서 제가 일 년 동안 세금을 내보면서 우리 교우들의 마음을 제가 많이 십 분 이해하게 됐습니다. 왜 이해하게 됐냐면, 어, 저는 이제 우리, 어, 사례금을 이렇게 받을 때 세금을 떼고 받아요. 근데 우리 집사람한테 토스를 해줘야 될 때는 그냥 다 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빈 공간이 있잖아요. 근데 집사람한테 이것 좀 보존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도 보존해 줄 생각을 안 하세요. 그래서 그걸 다 메워내야 돼요. 근데 그러고 있다 보니까 아, 우리 교회 교인들이 이렇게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존경합니다. 세금을 내시면서도 교회 헌금 생활하시는데 열심을 내시는 분들을 보면 참 대단하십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그 세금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사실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얘기하든 저렇게 얘기하든 어떻게든지 올무에 걸리게 돼 있거든요. 왜냐하면 세금을 내시오 라고 이야기하면 바리새인들이 저것 봐 저것 봐 예수도 별것 없네 라고 이야기할 것이고, 그래 세금을 내지 마 라고 얘기하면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세금 내지 말라고 했다고 바로 고발할 거 아닙니까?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거죠. 여러분, 원래 말의 올무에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거. 그런데 주님이 오늘 성경을 보면 우리에게 참으로 귀한 대답을 하나 해주시죠. 우선 주님은 바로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대답하지 않으시고 물으셨지요. 세금 낼 돈을 좀 가져와 보렴. 세금 낼 돈을 가져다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더니 주님이 또다시 물으시잖아요. 거기에 있는 화상이, 거기에 있는 글이 누구의 것이냐고. 당연히 그 돈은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돈이었기에 그곳에는 로마의 황제의 얼굴과 로마의 황제를 칭송하는 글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주저없이 이야기하죠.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그 말씀하시잖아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묵상하고 붙들어야 될 것은 단 한 가지예요. 주님이 말씀하신 내용 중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이사의 것이 있고 하나님의 것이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주님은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 가지고 거봐! 가이사의 것이 있는 거야. 하나님의 것이 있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오늘 본문을 깊이 묵상해 보면 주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그런 뜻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가 누가 어떤 사람이 천지를 지으시고 만물의 주인 되신 그 주님과 나눌 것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요? 성경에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사야서에 보면요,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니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이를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어떤 것도 그 영광을 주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것을 포기하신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비록 이스라엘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꼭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일주일에 주일날 한 번 와서 예배 드리면 나머지 평일은 누구 거지요? 내 거죠. 또 주님 앞에 바치라고 하는 십일조 딱 구별해서 드리고 나면 그 나머지는 누구 거죠? 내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걸까요? 너 주일만 내 거 해라. 또 십일조만 내 거 하자라고 얘기하시는 건가요? 그거 아니잖아요. 주일뿐만 아니라 평일도 주님의 거 아니에요. 십일조만이 아니라 내게 주신 모든 것이 다 주님 거 아니에요. 종교박람회라고 하는 유명한, 유명한 우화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십일조를 그렇게 해드린대요. 뒤에다가 선을 하나 이렇게 거놓고 이쪽에 거는 하나님 거, 이쪽에 거는 내 거 이래가지고 돈을 이렇게 휙 던져가지고 하나님 쪽에 있는 것만 모아서 드린대요. 그랬더니 뒤에 옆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야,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어 그래요. 그러고 나서 뭐야 그랬더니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고 동그라미 들어가는 것만 하나님 거고 나머지 거는 내 거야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근데 그 옆에 있던 또 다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나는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고 그랬더니 하나님 받으세요. 그래서 위로 쑥 던졌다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만 받는 거고 떨어지는 건 다 내 거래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잖아요. 내 것과 하나님의 것을 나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건데요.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은 가이사의 것이 있고 하나님의 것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것만 드려라는 얘기인가요? 그게 아니에요. 모든 것이 다 주의 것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건강, 여러분의 것입니까? 여러분이 낳은 자니, 자녀, 자식들, 여러분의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주님의 것이잖아요. 사순절, 이 남은 사순절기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것이 누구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것도 내 것, 네 것도 내 것, 이게 아니라 이제 보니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보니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내 것과 하나님을, 하나님의 것을 나눈 적도 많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챙겨드리면서 작은 것 구별하여 드렸던 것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것 삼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삼백 데나리온의 아름다운 값비싼 향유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었던 까닭은 삼백 데나리온의 향유뿐만이 아니라 나의 모든 인생이 주의 것임을 믿었기에 주님 앞에 내어놓았던 것을 기억하오니 주여, 오늘 우리에게 이 믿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남은 나의 삶, 때로는 부족하고 연약해도, 때로는 모질라도 그 부족하고 연약한 것까지 주님의 것 삼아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위하여 쓰임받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봉헌.